우리 조선은 이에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하노라. 이로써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평등하다는 큰 뜻을 똑똑히 밝히며 이로써 자손만대에 일러 민족의 독자적 생존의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도록 하라. 반만년 역사의 권위를 의지하여 이를 선언함이며 2천만 민중의 충성을 모아 이를 두표 밝히며 겨레의 한결같은 자유발전을 위하여 이를 주장함이며 인류가 가진 양심의 발로에 뿌리박은 세계 개조의 큰 움직임에 순응해 나가기 위하여 이를 내세움이니 이는 하늘의 분명한 명령이며 시대의 큰 추세이며 온 인류가 더불어 같이 살아갈 권리의 정당한 발동이기에 하늘 아래 그 무엇도 이를 막고 억누르지 못할 것이니라. 우리가 이에 떨쳐 일어나도다. 양심이 우리와 함께 있으면 진리가 우리와 더불어 날아가는도다. 남녀노소 없이 음침한 옛집에서 힘차게 뛰쳐나와 삼라만상 나아가는 삼라만상과 더불어 즐거운 부활을 이루어내게 되도다. 천만세 조상들의 넋이 은밀히 우리를 지키며 전 세계의 움직임이 우리를 밖에서 보호하나니 시작이 곧 성공이라. 다만 저 앞에 빛으로 힘차게 날아갈 따름이도다.
자, 이제 대한독립 만세 준비됐죠? 자, 떼고 해야 되겠다. 대한독립 만세 하자.
대한독립 만세 따라서 하는 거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자, 누가 가장 힘찬 소리로 만세 잘
대한독립, 책 내려놓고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자, 수고했어요. 자, 알았어요, 알았어요.